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봉독할 말씀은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사사기 1장 11절부터 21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11절부터 봉독합니다. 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같이 읽겠습니다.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오늘은 온전한 믿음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온전한 믿음.
우리는 사사기를 시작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된 성도들의 이 땅에서의 삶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사는 이 땅의 삶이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면 이런 싸움을 잘 싸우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 하면 믿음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기 위한 싸움, 믿음으로 살기 위한 싸움이기 때문에 당연히 믿음이 필요하죠. 그리고 그 믿음도 온전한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온전한 믿음은 어떤 믿음인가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고 우리 모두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제 본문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유다 지파가 선봉이 되어 가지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상한 것이 뭐냐 하면 유다 지파의 그 정복기에 대한 이야기 중간에 11절부터 15절까지 갈렙의 집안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유다 지파가 어떻게 가나안 땅을 정복해 나갔는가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그 가운데 중간에 갈렙의 집안 이야기가 기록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건 분명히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갈렙이 누굽니까? 갈렙은 출애굽 1세대 중에 여호수아와 함께 유일하게 가나안 땅에 들어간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죠? 그래서 민수기 14장에 보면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여호수아와 갈렙을 포함한 12명의 정탐꾼을 보내거든요. 그런데 10명의 정탐꾼은 가나안의 거인족인 아낙 자손들을 보고 자기들은 메뚜기 같다고 보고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다 죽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반면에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말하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아무리 그들이 거인들이라도 우리의 먹이가 되고 그 땅을 우리가 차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믿음의 보고를 이제 하죠. 따라서 갈렙의 등장, 오늘 본문에서 갈렙의 이 등장은요, 뭘 지금 우리에게 보여주려고 하냐면 온전한 믿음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드러내고 보여주기 위한 포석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갈렙하면 당연히 그 시대에 믿음이라는 것, 특히 온전한 믿음이 뭔가 하는 것을 천명한 사람이기 때문에 갈렙의 등장은 예사로운 등장이 아니다라는 거죠.
따라서 갈렙의 이런 집안 이야기도 그냥 집안에서 일어날 수 있는 흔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속에 믿음이라는 것이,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것을 드러내 보여주는 그런 이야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한번 보면요, 갈렙은 12절에 보면 이상한 공고를 내죠. 어떤 공고를 냅니까? 12절에 보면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갈렙이 지금 이런 어떤 공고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단순히 용맹한 사위를 얻기 위해서 깨를 부린 것이 아닙니다. 또 갈렙이 나이가 많기 때문에 이제 나이가 많고 늙어서 힘이 없으니까 지금 젊은 사위를 보려고 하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왜냐하면 오늘 20절에 보면요, 갈렙은 헤브론 땅을 받았을 때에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죠? 아낙 자손들이 차지하고 있는 헤브론 땅에서 그들을 쫓아내고 땅을 차지했던 사람이 지금 갈렙이거든요. 그러므로 이때도 여전히 갈렙은 용맹함이 있었고 또 승리하는 이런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다면 갈렙은 왜 자신이 직접 기럇세벨을 공격하지 않고 예비 사위감한테 지금 맡기고 있는가 하는 거죠. 왜 예비 사위감을 찾고 그 사위감한테 이것을 맡기려고 하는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호수아 11장 21절에 이제 보면요, 이 기럇세벨이라는 땅은 거인족인 아낙 자손이 거주하는 곳이다, 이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낙 자손을 두려워했거든요. 이전에 정탐꾼들도 그랬지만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정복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도 이스라엘은 아낙 자손을 두려워했어요. 하지만 여러분, 여호수아 14장에 보면 갈렙은 그 당시 85세 나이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리 아낙 자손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그들을 쫓아낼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라는 그런 믿음을 이제 보여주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아낙 자손을 두려워했지만 갈렙은 어떻게 했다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땅을 그들을 쫓아내고 차지할 수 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갈렙이 지금 기럇세벨, 아낙 자손들이 거주하고 있는 기럇세벨을 공격해서 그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할 사위를 구한다라는 것은 지금 뭘 갈렙이 의도하는 거냐면 오직 자기 자신처럼 하나님의 약속과 또 함께 해주심을 믿는 그 온전한 믿음을 소유한 사위를 원했던 겁니다. 단순히 젊고 용맹한 사람을 원한 게 아니라 자기처럼 아낙 자손을 두려워하지 않고, 왜 두려워하지 않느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면 아낙 자손이라도 쫓아내고 그 땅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는 믿음의 사람을 지금 찾았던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나오는 갈렙의 집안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이야기가 나옵니까? 갈렙의 딸 악사가 이제 아버지가 사윗감으로 구한 옷니엘과 결혼을 이제 하게 되죠. 그런데 이 딸이 결혼 지참금을 이제 요구하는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14절에 보면 악사는 이 자기들이 살 땅을 아버지한테 달라고 이제 요청을 하죠. 그런데 15절에 이제 보면 악사가 아버지한테 받은 땅이 남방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15절에 보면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땅을 달라, 밭을 달라는 말은 그냥 농사 짓는 밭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옷니엘과 남편과 함께 거주할 이제 땅을 이제 달라고 한 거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준 땅이 뭐냐면 남방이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남방은 히브리어로 네게부라는 말인데 이 네게부는 황무지라는 뜻이거든요. 황무지. 그러니까 그 땅이 아주 척박한 땅인데다가 분명히 그 땅에도 여전히 뭡니까? 이 아낙 자손들이 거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 악사가 아버지한테 또 다른 것을 이제 요구를 하죠. 뭘 요구합니까? 샘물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준 땅이 황무지니까 그 황무지에서 계속해서 정착해서 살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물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아버지한테 샘물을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갈렙은 윗샘과 아랫샘을 그 딸에게 주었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악사가 아버지한테 땅을 구하고 그 땅도 여러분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에 아버지가 넓은 땅을 갖고 있어요. 여기저기에. 그럼 딸이 결혼하면서 남편과 이제 계속 정착해서 살 땅을 구한다면 뭐라고 하면서 구하겠습니까? 제일 좀 좋은 땅을 달라 하지 않겠어요?
그렇죠. 아버지, 저기 있는 저 좋은 땅 저거 주세요. 그래야 딸이 좀 편안하게 살 수 있지 않겠습니까? 대부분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겠어요? 근데 악사는 땅을 고르지 않습니다. 아버지 땅 밭을 주세요 하니까 황무지를 줘요. 황무지를 주는데 뭐 이런 땅을 줍니까가 아니라 그대로 받으면서 그 땅에서 정착하기 위해서는 샘물이 필요합니다 하고 샘물을 요청합니다. 이 누구의 모습이 지금 나타납니까? 아버지의 모습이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아버지의 모습이. 갈렙도 하나님께서 분배한 땅을 받을 때에 아, 그 땅 아낙 자손들이 있어서 못 가겠습니다. 이 땅 말고 좋은 땅 주세요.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갈렙도 그 땅이 하나님이 주신 땅이면 아낙 자손이 거주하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만 함께 하시면 그 땅을 자기들이 차지하고 정착할 수 있습니다라는 이런 믿음을 갈렙이 보였거든요. 딸도 똑같이 그 모습을 보이고 있는 거예요. 샘물을 달라는 말은 뭡니까? 잠깐 있겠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정착하겠다는 뜻이거든요. 정착하겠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주신 그 땅, 그 땅도 가나안 족속들이 아직도 거하고 있는 땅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렇지만 그 땅이 아무리 황무지고 아무리 어려운 땅이랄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그 땅에서 얼마든지 정착하고 가나안 족속들을 내쫓고 땅을 차지할 수가 있다. 이런 믿음을 보인 거예요. 그래서 샘물을 달라고 한 이게 그 땅에 거하겠다는 뜻이거든요. 뭘 믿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고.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갈렙의 집안 이야기 뒤에 무슨 이야기가 나오냐면 이스라엘이 점점 믿음이 약해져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는 일이 발생하게 되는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본문 19절에 보면요, 처음에는 선봉에 서서 많은 땅을 정복해 나갔던 유다지파도 철병거를 두려워해가지고 철병거 부대가 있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게 됩니다. 21절에도 보면요, 베냐민 자손들도 믿음이 약해져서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앞으로 이런 이야기가 자꾸 반복해서 나올 겁니다. 쫓아내지 못했다고. 그 이야기 가운데 갈렙의 집안 이야기가 딱 들어가 있습니다. 무슨 뜻이죠? 갈렙의 집안은 달랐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사람, 온전한 믿음을 소유한 갈렙과 그 갈렙의 가정은 달랐다라는 것을 지금 보여주려고 성경이 지금 갈렙의 이야기를 이 가운데 넣고 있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므로 갈렙의 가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믿음이 무엇인가, 가나안 땅에서 살아갈 때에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이것은 곧 지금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이 땅에서 살아가는 교회와 성도들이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야 되는데 그 온전한 믿음이 무엇인지를 갈렙의 가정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가르쳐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온전한 믿음이 뭡니까? 어떤 상황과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는 겁니다. 온전한 믿음은 아낙자손이 있든 황무지든 두려운 존재가 있든 살기 어려운 땅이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게 온전한 믿음이에요. 그죠? 놀라운 건요, 갈렙이 온전한 믿음으로 차지한 헤브론 그리고 예루살렘 일경은요, 차후에 그리스도께서 탄생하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는 메시아 언약이 성취되는 무대가 됩니다. 놀랍죠, 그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온전한 믿음으로 청했던 갈렙이 차지하고 살았던 그 땅, 나중에 다윗이 처음으로 왕이 되었을 때 헤브론에서 왕이 되죠. 그죠? 그리고 그 헤브론 땅은 예루살렘을 포함해서 나중에 뭡니까? 예수님께서 활동하는 주 무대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때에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갈렙은 자신의 그러한 믿음의 그 고백과 또 그 믿음의 고백으로 인해서 자기가 얻게 된 그 땅이 나중에 메시아께서 탄생하시고 메시아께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일을 하게 될지는 몰랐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이 갈렙의 그 후에 놀라운 일이 생기게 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또 다른 역사하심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지금 이 시대의 모든 교회와 성도들도 온전한 믿음으로 행해야 됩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행하게 되면 우리 미래에 우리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 미래에 어떤 일이 생길지 오늘 이 갈렙의 집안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주 이야기를 합니다만 대한민국의 이러한 놀라운 기적, 이것은 교회사적인 개념에서 보면 온전한 믿음을 소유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평가하지 않습니까? 그분들은 이 땅이 이렇게 될지 몰랐어요. 몰랐을 겁니다. 그 당시에는 살기 어렵고 먹고 살기도 힘든 그런 땅이었지만 그 땅이 지금 세계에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선진국이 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런 역사가 하나님을 통해서 일어난다는 거죠. 물론 그런 걸 바라보고 우리가 온전한 믿음으로 살자, 이건 아니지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해 나가실 때에 이런 경로, 이런 통로, 이런 방법을 통해서도 해 나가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갈렙의 가정을 통해서 살펴본, 여러분, 온전한 믿음이 뭐라고 했습니까? 온전한 믿음이란 어떤 상황과 일 앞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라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믿음으로 지금 살고 있는가, 이런 믿음을 소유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우리는 살펴봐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어떤 상황과 환경, 그것이 열악하고 힘들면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자기 삶을 불평하고 이런 어떤 모습들. 그래서 세상 사람들처럼 세상의 성공들을 바라보면서 그것이 목적이 되어 살아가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을 필요로 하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이런 모습은 결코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다시 한번 우리가 온전한 믿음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함께 살펴보면서 저와 여러분들도 이 땅에서의 삶이 이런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